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채권자가 상속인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는데 그 상속인이 한정승인을 했어요. 그런데 그 소송에서 한정승인 사실을 주장을 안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피상속인의 채권자가 승소 판결문을 받았어요. 승소 판결문을 받았으니까 그걸 집행 권한으로 삼아서 한정승인한 상속인의 재산에 집행을 하게 된 거죠. 그럴 경우에 대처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갑이 을에게 일억 받을 돈이 있어서 소송을 하려고 하는데 을이 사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을의 채무는 누가 상속을 받죠? 상속인인 병이 상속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면요. 갑은 이제 을이 사망했으니까 이제 병을 상대로 일억 내놔라. 너 빚을 상속받았지 않았냐. 그런데 병은 이미 한정승인 심판문을 받았어요. 그럼 갑이 병에게 일억을 내놔라고 했을 때 병은 그 재판에서 저는 한정승인 했습니다. 제가 상속받은 재산은 삼천만 원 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삼천만 원만 주면 됩니다. 나머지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습니다라고 주장을 해야 되는데 그런 주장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갑이 이 재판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승소를 하면 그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되죠? 집행을 해야 되죠. 결국 소송이라는 것은 이 집행을 하기 위한 전 단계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의 재산에 일억 채권을 가지고 집행을 하려고 하니까 병이 어? 왜 내 재산에 집행을 하려고 그러느냐? 나는 한정승인 했는데. 집행을 막을 수 있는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그게 결국은 청구 이의의 소라고 합니다. 이 청구 이의의 소는 재판에 있어서 변론 종결 이후에 있었던 사유를 들어서 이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재판이 열리면 변론이 열리잖아요. 뭐 한 번이 열릴 수도 있고 두 번이 열릴 수 있고 세 번이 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변론을 보고 변론 종결이라고 합니다. 재판부에서는 변론 종결을 하면 그 다음에는 판결 선고를 내려요.
그러니까 변론 종결 시를 기준으로 이 이후에 있었던 사유를 들어서 이 재판은 잘못됐으니까 집행을 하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소를 청구 이의의 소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갑이 을을 상대로 일억을 내놔라고 했어요. 그래서 재판이 진행되다가 변론 종결 후에 을이 일억을 갚았어요. 갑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결 선고는 나버린 거죠. 그럼 갑은 또 일억을, 일억을 가지고 이겼으니까, 승소했으니까 이제 강제집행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을은 아니 무슨 소리냐, 나 너한테 일억 갚지 않았냐. 이 변론 종결 후에 그 사유를 들어서 청구 이의소를 제기를 하면 이 집행은 예, 배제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청구 이의소예요. 그런데 지금 이 한정승인한 경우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요. 이 상속인 병이 언제 상속을 한, 한정승인을 했냐면 이 재판 도중에 혹은 재판 전에 이미 한정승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변론 종결 전에 한정승인을 한 거죠. 변론 종결 후의 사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칙대로 따지자면 이 변론 종결 후의 사유이기 때문에 청구 이의소가 제기되지 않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례가 결론을 내려준 거죠. 어떻게 내려줬냐면 이 사안에서 상속인 병이 비록 한정승인 심판문을 본소송 변론 종결 전에 받았고 그리고 자신에게 소송이 제기되었을 때 그 소송 도중에 한정승인 사실을 주장을 하지 않았다면 법원에서는 이 한정승인에 대해서 전혀 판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속인 병인에게 승소 판결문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판결문이 또 확정이 됐죠.
갑이
확정이 되더라도 기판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 기판력이라는 것은 간단히 얘기하면 그 소송에 대해서 판결이 확정이 돼서 다시는 그거에 대해 다투지 못하는 거예요. 뭐 재심 이런 거 말고는. 그러니까 판결이 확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기판력이 발생하면 더 이상 싸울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그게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기판력인데, 한정승인 사실을 주장을 안 했으면 한정승인에 대해서 재판부가 판단을 안 했기 때문에 기판력 자체가 발생하지 않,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판력이 발생하면요, 변론 종결 전에 있었던 사유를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하거든요. 예.
아니, 물론 이제 복잡한데 들어가 보면 간단히 설명드리면 기판력이 발생하면 제가 이 변론이 이렇게 열린다 그랬잖아요. 변론 종결 전에 있었던 사유를 가지고 더 이상 다툴 수가 없어요. 그게 기판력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다툴 일이 있으면 변론 종결 전에 다투란 얘기예요. 기판력이 발생하기 전에. 변론 종결 후의 사유라면 청구 이의소 다툴 수 있는데, 근데 지금 한정승인을 변론 종결 전에 받았잖아요. 그래서 기판력이 적용이 된다면 변론 종결 전에 한정승인 심판문을 받았기 때문에 청구 이의소가 원래 안 돼요. 그런데 대법원은 이 본소송에서 갑이 상속인 병을 상대로 소를 제기한 것, 제기했을 때 병이 한정승인에 대해서 전혀 주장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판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변론 종결 전에 한정승인 심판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청구이의소를 제기해서 집행을 배제할 수 있다라고 대법원 판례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갑이라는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채권자가 자기에게 상속인에게 소송을 걸었고요. 거기에 대해서 한정승인 사실을 주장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후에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채권자가 자신의 상속인의 재산에 집행을 들어오려고 하면 청구 이의소를 제기해서 집행을 배제할 수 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